안녕하세요, 율리아에요. 아, 오늘도 먹방 영상을, 여, 영상을 찍고 있어요. 오늘 먹을 요리 바로 만두예요. 음, 여러분들 만두 좋아요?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먹을 뭐, 만두는 김치만두, 그리고 뭐, 고기만두? 고기만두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단무지도 있어요. 단무지랑 먹으려고 해요. 음. 시작해요. 음. 김치만두로 시작해요. 음. 음. 조금 맵지만 맛있어요. 음. 러시아에서, 러시아에도 음, 만두 같은 어, 요리 있어요. 작은 만두. 음, 그런데 러시아의 만두 안에 고기만, 고기만 있어요. 아, 한국에는 만두 아, 너무 다양해요. 음, 김치만두도 있어요. 야채만두도 있어요. 고기만두도 있어요. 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다 안 먹어봤어요. 이 나비핀 어때요? 어울려요? <laughs> 오늘 이렇게 귀엽게 하고 싶어서 음, 나비핀 입, 입었어요. 그리고 러시아 사람들 보통 만두는 음, 요구르트 같은 소스랑 먹어요. 이렇게 찍어 먹어요. 음, 어, 한국에 같은 소스 없는 것 같아요. 음, 러시아 가게 가면 거기에 살 수 있어요. 음, 완만두예요. 너무 커요. <laughs> 음, 저는 음, 첫 번째 한국에 왔을 때 음, 우리 호텔 아, 옆에 있는 어, 식당에 첫 번째 만두를 먹어봤어요. 어, 그 어, 식당 주인이 어, 서비스로 주었어요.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 작은 곳 세네 개 음, 주었어요. 아저씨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한국 사람들은 너무 친절해요. 나 진짜 서비스로 어, 음식 많이 받아요. 편의점에도 음, 갔을 때 가끔씩 주스나 음, 우유를 받았어요. 돈은 어, 아까 어, 아까 아니고 며칠 전에 어, 치킨도 서비스로 받았어요. <laughs> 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러시아에 그런 서비스 없어요. 진짜 없어요. 고기만두 먹어볼까요? 음? 음, 아니, 고기만 아니고 음, 면도 있어요. 야채도 있어요. 음, 맛있어요. 저는 <clears throat> 한국의 어, 만두를 첫 번째 먹어봤을 때 어, 엄마랑 음, 엄마에게 전화해서 어, 이렇게 어, 엄마 나 만두 먹어봤어요. 엄청 맛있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엄마는 <laughs> 이렇게 뭐? 뭐라고? 이런 리액션 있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아, 러시아의 음, 만두 같은 아, 음, 바, 음, 만두 발음 음, 같은 발음 같은 음, 아이, 욕 있어서 그랬어요. 음, 아, 저는 욕, 엄마가 저는 욕한 줄 아, 알았어요. 그래서 이런 리액션 했어요. 음.
제 생각에는 한국 사람들 만두를 많이 먹어요. 음, 식당에서도 많이 팔아요. 음, 백화점에도, 백화점에서도 팔아요. 음, 다양한 다른 음식과 떡볶이랑 음, 도 먹어요. 음, 떡만두국도 있어요. 음, 재밌어요. 러시아에서도 음, 작은 만두 음, 백화점에서 살 수 있어요. 음, 러시아 사람들 자주 마, 먹어요. 음, 끓여 음, 먹어요. 아니면 음, 프라이팬에 음, 굽고 먹어요. 목말라서 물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 시원해요. <laughs> 음, 음, 저는 김치만두. 만두 무거워서 젓가락으로 먹는 건 저게 좀 어려워요. 미안해요. 아, 김치만두, 아, 정말 매워요. <laughs> 물 계속 마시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음, 나 다음번에 영상 찍을 때 뭐 먹을까요? 라고 음, 음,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은 아, 매운 떡볶이, 불닭볶음밥 음, 대답했어요. 그 사실은 지금 <laughs> 생각 중이에요. 이렇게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먹을 수 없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음, 아마 해볼게요. 도전! 음, 고기만두는 안 매워요. 좋아요. <laughs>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저, 음, 떡볶이 먹어보고 싶었는데 음, 음, 스트리트 푸드 같은 곳에 왔어요. 저기 아주머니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아주머, 아주머니에게 물어봐서 음, 떡볶이가 음, 매워요? 아, 아주머니는 조금 매울 수도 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저 떡볶이, 음, 음, 떡볶이 시켰어요? 시켰어요? 샀어요? 샀어요. 음. 그리고 이거, 음, 이 떡볶이를 음, 먹을, 음, 먹자마자 이렇게 우와, 제 입으로 풀, 풀, 입안에 풀 같은 거 있었어요. 진짜 못 먹었어요. 조금, 아주머니 조금 맵다고 말했어요. 음, 그런데 시간이 좀, 음, 돼서 지금은, 어, 좀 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김치만두 정말 맛있어요. 아직도 입안에 이런 풀 같은, 조금 풀 같은 느낌이 있어요.
러시아 사람들 매운 것을 잘 안 먹어요. 잘 못 먹어요. 그리고 고춧가루 이런 거 러시아에 없어요. 안 써요. 제 엄마 잘 만들 수 있어요. 할머니도 잘 만들 수 있었어요. 음, 어릴 때 나 좀 도와주었어요. 그럼 어, 엄마 잘, 음, 음, 잘 할 수 있는데 나 사실은 별로예요. 별로예요. 음, 그냥 도와줄 수 있어요. 직접 만들 수 없어요. 러시아 사람들 보통 만두를 음, 만들 때 이렇게 어, 가족들 음, 모, 음, 모아서 음, 다 같이 만들어요. 그리고 많이 만들고 냉장고에 넣고 음, 조금씩 다음에 먹어요. 사실은 지금 너무 배불러요. 음, 배불러요. 아까는 짜파게티 먹어서 지금 만두도 먹었어요. 음, 너무 배불러. 배불러요. 아마 이 친구는 여기 혼자 어, 있을 거예요. 못 먹을 것 같아요. 미안해요, 친구. 그럼 오늘 음, 맛있는 만두를 먹어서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다른 동영상, 동영상을 보고 싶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뭐 보고 싶어요? 음, 이것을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도 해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나는 아름다운 아, 아, 아. 나는 아름다운 나비 <laughs> 날개를 활짝 펴고.